간호사가 이식을 하면 불법이 아니에요?
저는 하지 않기 때문에 뒤에서 팔짱 끼고 지켜보는 입장이지만 그 방식은
이식은 왜 다른 사람이 해도 될까요?
아니요, 이식도 같은 사람이 해야 돼요.
근데 약간 협업으로 같이
슬릿 방식에서 먼저 슬릿을 내고 forcep으로 이렇게 집어넣는 방식은 예전부터 있었던 고전적인 방법인데 유럽 그런 쪽에서 먼저 들어와서 우리 쪽으로 넘어온 거예요. 미국 쪽으로 넘어와서 이렇게 그때 슬릿을 집어넣는 사람들이 중요하다고 여겼기 때문에 테크니션들이 좀 생겼어요. 근데 이거를 엄밀하게 의료 법규상 불법이라고 규정하기 시작하면 굉장히 중간에 걸리는 것들이 많아 있어서 그 방식은 저는 하지 않기 때문에 뒤에서 지켜보는 입장이지만 옳고 그름의 여부가 아직 완벽하게 정립된 건 아니에요. 제가 의견을 제시한다면 forceps slit은 테크니션들이 해도 괜찮다고 생각하고는 있습니다.
식모기 이식은 한 사람이 이식하는 거라고 보면.
식모기 이식도 여러 사람들이 나눠서 이식할 수 있거든요. 근데 식모기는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식을 하다 보면 나는 이 생각, 다른 사람도 이 생각 할 수 있잖아요. 전체 심는 범위가 정해져 있고 그 범위를 정해진 개수로 나눠서 심는 방식들이 제대로 통합이 안 돼 있을 수 있죠. 사람들이 다르면. 그래서 의사들끼리 아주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하면 충분히 좋은 수술을 할 수 있으나 그렇지 못하면 저처럼 혼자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팀을 이뤄서 수술해볼까? 라도 생각해봤지만 저 혼자 수술하려고 합니다. 충분히 혼자 수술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뭐가 더 효율적이고 어떤 면이 환자를 더 위한 관점이라고 생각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제가 주도하는 수술들은 다 제가 관여하려고 합니다.